Привет всем! 안녕하세요 여러분, Arisha 쌤입니다. 오늘은 FLEX 러시아어 삼십 강 계속해서 읽기 수업 보도록 할 건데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전문 자료와 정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오늘의 학습 목표부터 봐볼게요. 먼저 파트 유형 파악하고 문제 풀고 마지막으로 필수 어휘 및 핵심 내용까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읽기 파트는 더 이상 안 보셔도 되겠죠. 이미 우리 유형 파악 끝났기 때문에 넘어가고 문제 바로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리 백십팔 번 문제를 보니까 Определите жанр этого текста. 이 텍스트의 장르를 정의하세요. 즉 어떤 장르의 텍스트인지 골라주시는 문제인데요. 보기를 보니까 일 번 комедия, 우리 희극을 комедия라고 해요. 이 번 сообщение, 안내, 메시지 혹은 보도라는 의미로도 볼 수가 있었죠. 그 다음에 삼 번 путевые заметки 하면은 우리 путевые 여행의, 그 다음 заметки는 기록, 지점 이런 뜻이거든요. 자, 여기서는 여행 기록이라고 볼게요. 그 다음 사 번에 дневниковая запись 하면은 우리 дневник이 일기란 뜻이에요. 그래서 일기 메모니까는 말 그대로 일기라고 보실 수 있겠죠. 전체적인 거 다 읽어보시고 파악하셔야 되는 문제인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어서 백십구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Кто исследует факты, описанные в данном тексте? 누가 우리 исследовать 하면은 조사하다, 탐사하다, 연구하다라는 의미로 쓸 수 있죠. 누가 이 사실들을 연구 조사하고 있습니까? 그 다음 우리 뒤에 있는 описанные는 우리 описать라는 동사. 묘사하거나 기록하거나 서술하다라는 동사인데 이거를 형동사로 바꾼 거예요. 그래서 이 텍스트에서 기술되는 사실을 연구하는 사람은 이 텍스트에 묘사되는 사실을 연구하는 사람 찾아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일 번 поэт 시인인지, 이 번 жюри 하면은 심사위원을 жюри라고 해요. 심사위원들인지, 삼 번 учёные 학자들인지, 사 번 журналист 기자들인지, 누가 여기서 연구조사하고 있는지 그거 찾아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 문제 생각하시면서 본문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учёные составили мировую карту районов. 여기서 바로 나오죠. 학자들이 составили 구성했대요. 전 세계 지역 지도를 만들었대요. 그럼 학자들이 이거 연구하는구나 바로 정답 찾았고요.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В которых животным грозит неминуемое вымирание라고 했는데 우리 неминуемы라고 하면은 불가피한이란 뜻이고요. 그다음 вымирание 하면 멸종이에요. 그래서 불가피한 멸종이 동물들을 위협하고 있는 그런 지역이죠. 즉 멸종의 위기를 겪고 있는 동물들이 살고 있는 세계 지역 지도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В список, подготовленный специалистами зоологами, попало почти восемьсот вымирающих видов라고 했는데 우리 список 하면은 목록을 список이라고 하죠. 그래서 전문가들, 어떤 전문가, 우리 зоолог이라고 하면은 동물학 전문가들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동물학 전문가들에 의해서 준비된 그 목록에는, 즉 동물학, 정, 동물학 전문가들이 그 만든 목록에는 거의 팔백여 종의 우리 вымирание 멸종이랑 비슷하게 생겼죠. 멸종하고 있는 이라는 의미의 형동사로 보시면 돼요. 멸종하고 있는 팔백여 종의 종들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즉 목록에 팔백여 종의 멸종 위기 동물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исследователи, 우리 아까 исследовать가 연구하다, 조사하다, 탐사하다의 명사 형태예요. 그래서 조사가들은, 연구가들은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утверждают, что они исчезнут с лица земли, если не предпринять экстренных мер по их спасению 라고 했어요. 그래서 전문가들이 утверждать 하면은 확신하다, 뭐 단언하다 이런 의미로 볼 수가 있었죠. 어떤 사실을 확신하고 있냐면 여기서 они 는 멸종위기 동물들이라고 보시고요. 우리 исчезнуть라고 하면은 사라지다, 즉 멸종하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여기서 лицо는 얼굴이라는 의미로 보시면은 지구의 얼굴 좀 이상하죠. 지구 표면, 지구상 이렇게 보시면 좋을, 좋을 것 같고요. 지구상에서 완전히 사라지게 될 것이라 확신을 하고 있대요. 뭐 한다면 우리 предпринять 이렇게만 보면은 실행하다, 뭐 책임을 지다 이런 의미의 동사였지만 뒤에 меры라는 단어랑 같이 써서 мера가 조치나 이런 거를 얘기를 하거든요. 같이 해서 조치를 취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экстренных мер, 특별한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по их спасению, 우리 спасение 구조, 구출이죠. 그래서 이 멸종위기 동물을 구하기 위한 특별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지구상에서 완전히 사라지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многие из этих восьмисот видов обитают только в каком-то одном конкретном районе планеты, как правило, в тропиках 라고 했는데요. 이 팔백여 종 중 многие 많은 수는 우리 обитать 하면은 살다, жить랑 거의 유사한 의미로 쓸 수 있는 동사라고 보시면 돼요. 단지 어떤 지역에서만 살고 있냐면 어떠한 한 곳의 특정 지역에서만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 планета 하면은 지구, 행성이니까 여기선 지구라고 보시면 되겠죠. 지구의 어떤 한 특정 지역에서만 살고 있는데 как правило, 주로 в тропиках, 열대지방 같은 곳에서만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бюллетени Британской национальной академии наук. Ученые пишут, что защита некоторых этих природных уголков может стоить не менее тысячи долларов в год 이라고 했는데 우선 여기 있는 бюллетен이라고 하면은 소식지라든지 화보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 британский 하면은 영국이란 뜻이죠. 영국의 국립 Академии наук 과학 아카데미 소식지에서 учёные пишут 학자들은 이렇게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쓰고 있냐면 우리 защита라고 하면은 보호라는 의미로 볼 수 있는 명사거든요. 그래서 몇몇 из этих природных уголков, 우리 природный라고 하면은 자연의라는 뜻이고 그 다음 уголок이라고 하면은 우리 угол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모서리라든지 코너, 구석이라는 의미로 쓰는 애인데 얘는 오지, 완전 저 끝에, 지구상 끝에 있는 지역들, 조그만 농촌 지역이나 이런 곳들을 다 уголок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자연의 오지들, 즉 열대지방과 같은 그런 멸종위기 동물들이 살고 있는 지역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자연 지역들의 몇몇 곳을 защита, 보호하는 것은 может стоить, 우리 стоить 하면은 값이 나가다, 가치가 있다, 가격 물을 때 쓰는 동사죠. 최소한 일 년에 몇천 달러가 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의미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 여기에서 학자들이 이거를 만들었다라는 거 알 수 있고 그 다음 멸종위기를 겪고 있는 동물들이다 라는 거 우리가 바로 알 수 있겠죠. 그래서 백십팔 번에 전체적인 거를 다 읽어봤을 때 멸종위기 동물이 있는 지역을 그린 지도를 만들었다 하는 얘-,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сообщение, 보도라든지 안내라는 의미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답 이 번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백십구 번은 쉽게 찾았죠. 삼 번 учёные 학자들이 연구조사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어서 문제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백이십삼 번을 보니까 содержание текста более всего соответствует названию. 우리 이런 문제 자주 나왔었죠. 그래서 이러한 제목이 텍스트 내용에 훨씬 더 어울립니다. 즉 어떤 제목이 텍스트 내용에 어울리는지 어울리는 제목 전체적으로 또 읽어보고 찾아주시면 되는 문제인데요. 보기를 보니까 일 번 печать фотографий. 우리 печать 하면은 인쇄를 печать라고 해요. 혹은 인쇄물도 печать라고 할 수 있는데 사진 인쇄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 이 번 нужна технология, 필요한 기술. 그 다음 삼 번 как выбрать партнера. 우리 파트너를 партнёр라고 해요. 파트너를 어떻게 고를 수 있는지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 사 번 как выбрать принтер. 우리 프린터를 принтер라고 해요. 프린터를 어떻게 고를 수 있을지. 그래서 전체적인 거 다 읽어보시고 제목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백이십사 번 문제 볼게요. 그래서 что не соответствует содержанию данного текста. 이 텍스트 내용에 일치하지 않는 내용 고르는 거예요. 그럼 얘도 전체적으로 좀 다 읽어보실 필요가 있는 문제겠죠. 보기를 보니까 일 번. Принтеры не различаются по форме и размерам. 우리 различаться 하면은 차이가 있다.
구별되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프린터는 форма 하면은 형태죠. 모양이라고 볼게요. 모양이라든지 размер 크기, 사이즈에 따라 차이가 있지 않습니다. 가 일 번 보기가 되겠고요. 그 다음 이 번. Выбор принтера может быть очень сложной задачей. 프린터를 선택하는 것은 엄청 복잡한 과제일 수 있습니다. 프린트 고르는 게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이런 의미가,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 삼 번. Технические характеристики принтера могут сбить с толку라고 했는데 일단 технические характеристики 하면은 기술적인 특징, 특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프린터의 기술적 특징은 뭐 할 수 있냐면 우리 원래 сбыть라는 동사는 판매하다, 팔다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толк라고 하면은 이익이라든지 뭐 쓸모 이런 의미로 쓸 수 있는 명사인데 이익으로부터 팔다 이렇게 하면 의미가 좀 이상하거든요. 그래서 각각 해석하지 마시고 요게 하나의 숙어로 쓰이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우리 сбить толку 하면은 혼란을 일으키다, 혼란을 가중시키다 이런 의미로 쓸 수 있는 숙어거든요. 그래서 프린터의 기술적 특징이 혼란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런 의미로 이때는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사 번. Самое простое правило. 가장 간단한 규칙은 струйные принтеры хорошо справляются с фотопечатью라고 했는데 우리 струйные принтер라고 하면은 예전에 잉크로 뽑는 프린터가 있었어요. 그래서 잉크젯 프린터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잉크 프린터가 잘 이거 한대요. 우리 요 동사도 알고 계시면 좋은데요. справляться с 조격해서 무엇을 해결하다 아니면 처리하다 이런 의미로 쓸 수 있는 동사거든요. 그 다음에 우리 печать 하면 인쇄였잖아요. печать фотографий 대신에 фотопечать라고 해주셔도 돼요. 그래서 잉크젯 프린터가 사진 인쇄를 잘 처리합니다. 즉 잉크젯 프린터가 사진 인쇄하는 데는 제일 좋습니다. 라는 의미로 보시면 좋겠죠. 그 다음 이어서 백이십오 번 문제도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каким словом можно заменить выражение сбить с толку라고 했는데 방금 전에 제가 문제 해석하면서 알려드렸었어요. 그래서 우리 сбить с толку라는 단어 대신에 어떤 단어로 이 표현을 대체할 수 있을까요? 라는 문제인데 아까 제가 어떤 의미라고 했죠? 저 혼란을 일으키다. 그래서 혼란을 가중시키다라는 의미의 단어를 아신다면 본문 읽지 않고도 사실 풀 수 있는 문제예요. 그래서 우리 보기 볼게요. 일 번의 мешать 얘는 방해하다. 누구에게 방해가 되는 거니까 혼란을 일으키는 거랑은 조금 의미가 다르겠고 나 이 번에 запутать 얘가 혼란을 일으키다예요.
그러면 얘는 안 보고도 정답 이 번 일단 고를 수는 있겠죠. 그 다음 삼 번에 загореть 하면은 태우다. 그래서 불로 뭔가를 태우던지 혹은 선탠하다 이런 의미로도 загореть 쓸 수 있고요. 마지막 интересовать라고 하면은 얘는 흥미를 불러일으키다. 이런 의미로 쓸 수 있는 동사예요. 그래서 우리 сбыть с толку라는 표현도 FLEX에 자주 등장할 수 있는 숙어니까는 꼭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세 문제죠. 이 문제 세 개 기억하시면서 또 본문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выбор подходящего вам принтера может быть очень сложной задачей. 우리 아까 보기에 있었던 내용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당신에게 우리 подходящий라고 하면은 원래는 다가가는 이란 뜻인데요. 어울리는, 적합한 이런 의미로 보셔도 돼요. 그래서 당신한테 적합한 프린터를 выбор로 선택하는 것은 엄청 복잡한 문제입니다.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이런 의미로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하는 얘기가 принтеры сильно различаются по форме и размерам. 여기까지 볼게요. 프린터들은 아까 얘도 문제에 나왔어요. различаться. 저 차이가 있다. 구별된다라는 뜻이었고 모양이나 사이즈 면에서 그냥 구별이 되는 게 아니라 сильно 엄청나게 강하게 구별이 됩니다. 즉 차이가 많이 납니다라는 얘기죠. 그럼 아까 우리 텍스트 내용에 어울리지 않은 것도 여기서 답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차이가 있냐면 от крошечных, которые удобно брать с собой в дорогу, до больших офисных моделей. 여기까지 이렇게 마침표 찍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крошечный라고 하면은 엄청 작은, 작은 거, слишком маленький의 의미로 보시면 되고요. 편하게 길로 들고 나갈 수 있는 완전 작은 소형 프린트에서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엄청 큰 офисные модели 하면은 사무실 모델까지 사이즈가 완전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이렇게 또 대문자가 돼야겠죠? 그래서 одни лучше всего подходят для печати фотографий, другие лучше справляются с несколькими видами задач라고 했는데 여기서 одни는 하나의 라는 의미로 보시기보다는 뒤에 오는 이 други랑 같이 써서 한 측면에서는 다른 측면에서는 이런 의미로 좀 해석을 해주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그냥 어떤 프린터들은 이렇게 해석할게요. 그래서 어떤 프린터들은 лучше всего подходят для печати фотографий 사진 인쇄하는데 가장 좋을 수 있고요. Другие 또 다른 어떤 프린터들은 이런 의미로 해석해 주시면 좋겠죠. лучше справляются 뭐를 잘 처리할 수 있대요? несколькими видами задач 몇몇 과제의 유형을 처리할 수 있다라는 걸 사진 인쇄 말고 다른 유형의 작업들을 처리할 수 있다. 이런 의미로 보시면 좋겠죠.
그래서 а некоторые технические характеристики могут сбить с толку. 그리고 몇몇 프린터들의 기술적 특징은 혼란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프린터 고르는 게 어렵다라고 하나 봐요. 근데 самое простое правило, 가장 단순한 법칙은 которое многие знают, 이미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가장 단순한 법칙은 струйные принтеры хорошо справляются с фотопечатью. 그래서 잉크 프린터는 사진 인쇄하는데 적합하고 사진 인쇄를 가장 잘하고 а лазерные лучше других. 우리 лазерный принтер 하면은 레이저 프린터를 얘기를 해요. 그래서 레이저 프린터는 우리 비교급 다음에 비교 대상 생격 쓸 수 있죠. 다른 프린터들보다 뭐 때문에 더 좋냐면 с быстрой печатью текстовых документов. 텍스트로 된 문서를 빠르게 인쇄할 수 있다는 점에서 다른 프린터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 라는 의미로 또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럼 우리 첫 번째 문장에서 프린터는 모양이랑 사이즈 면에서 완전 다르다라는 거, 그리고 프린터 고르는 문제는 쉽지 않다라는 거, 여기서 우리 문제에 해당되는 정답 찾으실 수가 있겠죠. 그럼 백이십삼 번에 어울리는 제목은 프린트 어떻게 골라야 될지 사 번 как выбрать принтер라고 해주시는 게 올바른 정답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백이십사 번은 맞지 않는 설명 고르는 거였었거든요. 그래서 프린터는 не различаются가 아니라 сильно различаются. 모양이나 사이즈가 완전 달랐어요. 아주 소형에서부터 큰 것까지 이렇게 달라졌었고, 그 다음 백이십오 번 아까 우리 본문 안 읽어보고 풀어버렸어요. 그쵸? сбить с толку라는 숙어는 혼란을 일으키다. 그래서 혼란스럽게 만들다 라는 запутать가 같은 유의어라고 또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백이십오 번은 이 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우리 백이십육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данный текст это часть рецепта приготовления одной закуски라고 했는데 이 텍스트는 часть 하면은 부분이죠. 일부분이래요. 무엇에? рецепт라고 하면은 우리 처방전도 되지만 요리할 때 필요한 레시피도 рецепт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한 закуска, 에피타이저의 조리법입니다. 요리 레시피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какую закуску можно приготовить по данному рецепту? 이 레시피로는 그럼 어떤 에피타이저를 요리할 수 있을지 레시피 다 읽어보시고 만들 수 있는 요리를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번을 보니까 салат из капусты с яблоками и виноградом 했는데 우리 капуста 양배추죠. 양배추 샐러드인데 뭐를 곁들인? 사과와 포도를 곁들인 양배추 샐러드래요. 그 다음 이 번 салат из свёклы с яблоками сладким перцем이라고 했는데 우리 свёкла 하면은 비트, 빨간물을 свёкла라고 하죠.
그래서 사과와 그 다음에 우리 сладкий перец 하면은 перец 자체는 고추나 뭐 후추 이런 거를 얘기하는데 сладкий 달콤한 고추잖아요. 그래서 피망이나 파프리카를 сладкий перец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사과와 피망을 곁들인 빨간 무 샐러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 삼 번 Салат с яблок и моркови с грецкими орехами라고 했는데 일단 사과와 당근 샐러드인데요. 우리 грецкие орехи라고 하면은 호두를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호두를 곁들인 사과와 당근 샐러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사 번 Баклажаны тушёные со свежими помидорами луком이라고 했는데 우선 баклажан이라고 하면은 가지를 баклажан이라고 해요. 그 다음 우리 тушёные라고 하면은 이게 증기에 넣고 찐 거를 тушёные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찐 가지 요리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뭐를 곁들인 신선한 помидор 토마토와 лук 양파를 곁들인 찐 가지 요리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인 레시피를 보시고 올바른 거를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얘는 한 문제 있는 문제예요. 그래서 바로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морковь натрите на крупной тёрке или нарежьте тонкой соломкой라고 했는데 당근을 우리 натрить 하면은 갈다라는 의미고요. 그 다음 крупная тёрка 하면은 강판을 тёрка라고 하거든요. 근데 крупный 자체가 거대한 큰이니까는 굵은 강판, 큰 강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당근을 큰 강판에 갈아주시고, 네, 이런 단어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안 쓰는 단어이기 때문에 이런 표현 몰라도 морковь 당근이라는 단어만 일단 보셔도 답은 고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강판에 갈던지 혹은 우리 нарежьте 하면은 요 동사는 자주 나와서 알고 계시면 좋아요. Резать, нарезать 하면은 자르다, 칼로 자르거나 가위로 자르는 거를 이렇게 얘기하고, 어떻게 자르냐면 우리 тонкий 하면은 가느다란 얇은 이란 뜻이고요. 그 다음에 соломок이라고 하면은 얘는 얇고 긴 조각을 얘기를 하는데 얇은 긴 조각으로 잘라주세요. 즉 채 써세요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당근을 갈아두시던지 채 썰어 주십시오. 그 다음에 하는 얘기가 Очищенные яблоки нарежьте соломкой или тонкими ломтиками라고 했는데 여기서도 다른 단어 몰라도 яблоки 사과라는 단어만 알고 계셔도 답도 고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과냐면 우리 очищенные 하면은 씻은, 뭐 손질된 이런 의미로 보시면 돼요. 손질된 사과를 нарежьте 잘라주세요. соломкой 채 썰어 주시던지 или 혹은 тонкими ломтиками, 우리 ломтик 하면은 얘는 넓은 조각을 얘기해요. 그래서 얇고 넓게 뭐 사과를 썰어주세요 이런 의미로 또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смешайте орех с морковью яблоками, 여기서도 이 단어 뭔지 모르셔도 또 орехи, 아까 грецкие орехи 호두라고 했었잖아요. 요 단어 보시면은 정답은 이미 나왔어요.
그래서 당근과 사과와 함께 호두를 смешать 하면은 섞다라는 의미의 완료상 мешать, смешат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섞어주시고요. 그리고 добавьте майонез, соль, 마요네즈와 소금을 우리 добавить 하면은 추가하다, 넣다 이런 의미로 보시면 돼요. 마요네즈와 소금을 넣어주시고 и перемешайте, смешайте랑 비슷하게 생겼죠. 그래서 우리 перемешать 하면 다시 섞다예요. 그래서 소금이랑 마요네즈 넣고 다시 섞어주세요. 이런 의미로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при подаче украсьте салат ломтиками яблок и листьями салат라고 했는데 우리 이 표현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при라는 전치사가 전치격 형태가 따라올 수 있는 애인데 시간적인 의미로 뭐뭐 할 때 라고 해석될 때도 있고 조건의 의미로 뭐뭐 할 때 이런 의미로 쓸 수가 있거든요. 여기서는 시간적인 의미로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подача라고 하면은 공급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샐러드를 공급하니까 샐러드를 낼 때, 뭐 샐러드를 서빙할 때 이런 의미로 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샐러드를 낼 때 뭐 하냐면 우리 이 동사도 몇 번씩 본 적 있으신 동사일 거예요. украсить 하면은 장식하다, 꾸미다 라는 의미로 볼 수 있는데 샐러드를 뭐로 장식하래요? 아까 ломтик 하면은 얇고 넓은 조각이라고 했죠. 사과 넓은 조각이라든지 혹은 листьями 하면은 우리 나뭇잎을 листья라고 해요. 복수 형태죠. 그리고 여기서 салат은 샐러드가 아니고 우리 상추라든지 잎채소도 салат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잎채소의 잎과 사과 조각으로 샐러드를 장식해 주세요. 이런 의미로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샐러드 요리긴 한데 당근도 들어가고 사과도 들어가고 호두도 들어가는 그런 샐러드를 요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백이십육 번은 정답, 그렇죠. 삼 번 салат из яблок и моркови с грецкими орехами, 호두를 곁들인 사과 당근 샐러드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조금 어려운 내용의 텍스트 세 개를 봤는데 우리 마지막으로 필수 어휘 몇 개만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исследовать 하면은 연구하거나 탐사하거나 조사하다라는 의미로 쓸 수 있었고요. 그리고 사람도 나왔었죠. исследователь 하면은 얘가 연구자, 뭐 탐사가 이렇게 볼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исчезнуть 하면은 사라지거나 없어지거나 혹은 멸종하다 이런 의미로도 상황에 따라서 볼 수 있었고요. 그 다음 утверждать 이 동사 자주 나오는 것 같아요. 확신하다, 확인하다, 단언하다 뭐 이런 의미로 볼 수 있고요. 기사문이나 이런 데서 что 사실이라고 단언합니다, 확신합니다 이렇게 자주 등장해요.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 우리 различаться 하면은 차이가 있거나 구별되거나 이런 의미로 쓰는 애고 뒤에 빰, по 플러스 삼격이 따라와서 이러한 특징에 따라 구별됩니다. 이렇게 또 자주 쓰이기도 해요. 그 다음 우리 характеристика 하면은 특성. 그래서 техническая характеристика에서 기술적 특성 해가지고 아까 프린터 얘기할 때 잠깐 나왔던 것 같고요. 그 다음 우리 요거는 같이 숙어로 기억하기로 했죠. Сбить с толку 하면은 혼란을 일으키거나 혼란스럽게 만들거나 하는 의미로 쓰는 애. 각각 따로는 모르셔도 돼요. 그 다음 우리 справляться 하면은 해결하거나 처리하다 라는 의미로 쓸 수 있고 뒤에 뭐를 처리하는지 с 조격 형태가 따라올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нарезать 하면은 자르는 거, 칼로 잘라도 되고 가위로 잘라도 되고 자르는 행위는 다 нарезать라고 해요. 그 다음에 рецепт는 요리 레시피도 되고 또 그쵸, 처방전이라는 의미로도 쓸 수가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украсить 하면은 장식하다, 꾸미다 라는 뜻이었는데 무엇을 장식하는지 대격 올 수 있고요. 뭐로 장식하는지가 또 조격 형태까지 따라 나올 수 있는 동사거든요. 뒤에 무슨 격 오는지도 같이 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지막으로 핵심 내용 정리해 보도록 할 건데 전문 자료나 정보는 또 푸는 팁이 있었죠. 항상 문제를 먼저 파악하시고 지문을 읽어보시는 게 좋다고 그랬어요. 왜? 문제나 보기에 힌트가 나와 있는 경우 혹은 본문에 있는 내용이 그대로 나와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먼저 문제부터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지문 전체 해석하기에는 단어가 좀 많이 어렵잖아요. 그래서 다 읽으려고 하지 마시고 중간중간에 이제 문제에서 파악한 뭔가 이런 단어들이 본문에 나올 거예요. 그런 핵심 어휘라든지 혹은 뭐 첫 문단, 마지막 문단 이런 것들을 파악하셔서 핵심 문장을 보시고 문제 푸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전문 자료 정보 봤는데요. 오늘 본 내용들도 저번 시간과 마찬가지로 조금 많이 어려웠었거든요. 그래서 꼭 복습해 주시고 필수 외워주시고요. 우리 다음 수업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할게요. 빠까!